가빈이 형이 또 존나 멋지네.
아이고. 산 마틴. 뜨집이 있다면 나에겐 장집이 있다.
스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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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집.
<coughs> 뜨집이라고 이거. <coughs>
맨날 사 인 스쿼드 하면 씨발 맨날 씨, 무슨 권총 들고 뛰어다니고 있어.
이쪽 가, 이쪽 그러면. 창고 하나씩 먹어. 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 이렇게 가면 되지.
창고에 다 네 명 다 오지 않나? 근데.
다 뒤져, 그럼.
맞아.
하지만 내려간다. 애, 애들 오나 보고 일단.
아니면 여기 뒤에 창고로 가든지, 안전하게. 와, 개 많이 내렸다.
총 내리네. 그니까. 장, 장경, 뭐 장경진 보였잖아.
나 어디로 가냐, 쟤네? 로, 아, 포, 포조로 가네?
뜨지.
일단 안 오는 것 같다.
쓸데없이,
어, 그런데.
쓸데없이 작은 집.
장지.
안 내렸네, 창고에. 창고 가면 되겠다.
나 이미 내렸어. 나 솔스쿼드 때 맨날 여기, 여기 내리는데.
여기 좋아. 와, 씨발, 렉 걸려갖고 나 또 떨어진다. 아, 족같네. 이런다니까, 씨발. 아, 아 내렸는데, 씨발, 렉 걸려 또, 뭘 네트워크 감지 뭐야, 이거.
산마틴 세 명.
아, 왜 이래. 아, 씨발.
안 먹어줘, 총?
나도.
아,
아, 나, 나, 왜 이렇게 뜨냐, 네트워크, 네, 네, 왜 이렇게 뜨나, 이거? 왜 이러지?
나와줬어, 지금.
아, 계속 뜨는, 아, 계속 뜨는데?
아, 뭐야. 천천히 해. 아무도 없어.
집어지지도 않고?
어, 총 안 먹었죠, 왜 총이? 아,
아, 렌비형, 렉 존나 걸리네, 씨.
안 걸쳤네, 근데.
차 위- 위에 뚝배기, 이래 뚝배기. 아, 씨, 무기도 없고.
렉이 좀 심하네요.
레기 먹이?
진짜 이거 개선 좀 해야 되겠다, 이거, 씨, 배틀그라운드.
렉은 바로 닌기야.
어, 뭐야, 있어.
개선 안 돼. 뭐 개선 있다고?
어, 있어, 안에 있어. 어!
아니, 그거, 그거 혼자, 혼자 왜,
도와줘!
어디, 어디, 어디 아니, 어디 아니, 어딘데, 어디 갔어? 저, 저, 어떻게,
아니야, 내려갔어, 내려갔어. 벌써 어쩔 수 없어.
어떻게 그러면?
여기 다 털었냐?
구해줘.
나 뭐 없냐?
장이 구해주러 가? 나 떡 빼야, 근데.
조용히 봐, 조용히 봐.
구해주러 가든가.
가고 있어, 지금.
난 멀어. 너무 먼데.
<clears throat> 아, 씨발, 뭐 아무것도 없는데.
지금 밖에 나왔거든, 이 새끼.
반대편 여기 다 털었지?
응, 없어, 없어. 내려가.
뭐, 이렇게, 이렇게.
아, 나 갑바도 없어.
갑바 있던데, 여기?
갑바도 있다고?
일렉, 일렉 갑바.
어디?
아, 내가, 내가, 내가 먹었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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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총 뜬게 니가.
아, 조용히 봐, 조용히 봐, 조용히 봐.
아니, 그니까.
아, 씨발, 그냥 뒤져, 개새끼야, 너.
왜 뒤져, 씨발.
아우, 뭐,
떡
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그냥
아, 그니까 조용히 하라고 하니까. 아이고.
들어갔다고.
들어갔다고.
아, 씨발. 아, 씨. 아, 좀 조용히 좀 하라니까, 씨발, 진짜, 씨.
어떻게 된 건데?
죽었다.
아, 씨, 발소리 못 들었잖아.
들어간다고 얘기했잖아, 차고가.
잡았어?
아, 씨발, 족같네, 진짜, 씨.
바로 사망?
어. 니?
아, 이거 죽을 게 아니었는데, 진짜. 아, 짜증나, 씨. 아, 존버하건데 좀 조용히 좀 해달라니까, 씨.
<laughs>
자.
저는 조용히 했습니다.
차고 카우플 먹을래? 아니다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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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티스구나. 스티스 먹을래.
카우팔?
카우플 내가 보았어.
어디?
앞에, 안 보여?
아, 너 양궁이네. <clears throat>
맞다.
거기 어, 없냐?
음. 이거 털고 글로 간 거 같은데, 얘가.
어, 여기, 아, 다 털었어? 나, 나 니 쪽으로 붙을게, 바로.
아, 씨, 이거.
윈체스터? 윈체스터? 뭐, 아파트로 갔네. 서울. 엄마? 엄마가 다 어디 갔어? 아, 진짜?
아니, 왜 총이 안, 총알이 안 나와?
아빠 자고 온다고? 알겠어.
팔 배율 팝니다.
나, 남 주세요.
여기 조용하냐, 여기?
어, 나, 나, 존나 대놓고 파밍하고 있어, 이제. 백오십팔, 나이스.
개머리판 좀 빌려줘.
너지? 발소리. 차우.
음.
맵을 네가 보세요.
나도 여기 있구나.
응. 아, 나 이제, 방, 아, 나, 이렇게 들어와. 식단 필요 없지?
음.
소음기 필요해? 에스엠지?
아니?
음, 버려야겠다. 에이알 대탄은?
줘.
이렇게, 일단, 이렇게, 아,
좀 아깝긴 하다.
뭐가?
벡터, 벡터 버려야겠다. 다 맞췄는데.
개물판 주면 되겠네.
머리판.
개머리판 없어. 개머리판 빼고 다 있어. 잠깐만.
간머리판.
회복템 나쁘지 않게 나왔고. 파밍 끝났는데? 거의?
총알만 좀 많이, 많이 있으면 딱인데.
나 대탄 좀.
어딨어, 너?
뒤에.
어.
에스알 대탄 필요하냐?
아니야, 먹었어. 데킹 먹었어, 했어.
알았다.
없는 것 같다. 뭔가. 소리도 아예 안 들려서.
어떻게 올라가 여기? 또 어떻게 올라가지?
팔 배.
이게 팔 배 줄게.
어, 나, 이백밖에 없어.
팔 배 두 개 있다.
사백도 좋지만.
족친 그 사 배 아니야? 사 배?
먹었어.
어, 왔어, 만났어.
많아 많아.
Thank you.
다 있지? 파츠. 파츠래 배율.
배는 다 있어.
음.
어, 뭐, 뭐, 뭐 있었냐, 이게? 아, 보통 있었구나.
오탄.
오탄 백팔십 발에서 괜찮아.
아, 저기로 떨어졌어요.
개머리판 줄까? 나왔는데.
주면 좋지.
그래. 자.
여기만 털면 딱 가면 되겠다.
수선 필요한데. 아, 수선 나 먹을래.
어?
소염기 에이알 필요해?
아니야, 형이, 예, 먹었어.
버린다.
음, 버려.
보존, 보존지는 없어, 근데. 뭐야, 여기, 방이 아니잖아.
아, 속이 너무 안 좋다. 아, 씨발.
없는 것 같다, 여기. 사막에.
아무도 없어. 내가 봤어 아까. 세 명 내렸는데 내가 봤을 때 그거 대저택 갔어. 걔네들. 뜨뜨집 갔어.
나 이 층에 있어, 나. 오케이, 대충 나왔다.
아이고 깜짝이야. 올라가야지.
갑바 이렙 있으면 말해줘.
오케이.
에스알 데킹 주선.
예.
에스알이 없네.
S총 내가 줄까?
뭔데?
스크스.
네 안 쓰면 나 죽어.
나 안 쓰는 게 아니라 못 쓰는 거야.
왜 먹어?
별 못 맞추니까.
가자 이제.
잘못. 그,
민기 떡 때려줘, 그러면.
어, 나 아까 또 빼주고 배율, 배율 막 같은 거 하나만, 아무거나 사백 같은 거 하나 줘. 이거 팔백 개 있거든. 비창 어딨어? 뭐 비창이니? 아니, 비창 어딨니?
아, 올라가야 되네.
떡벨 놔줘.
아따, 파밍 잘 됐다. 우리 거지?
무슨 소리 나는데? 음. 오줌 마렵냐, 갑자기?
존나, 존나 바로 앞에 있는데?
야, 총 줄게.
붕대 좀. 붕대가 하나도 안
회복템이 없다, 회복템.
그러니까
총 이로 해놓으라고 했나, 총 이로 하는 게 좋- 좋다고 했나, 누가? 안 들었는데.
편한 대로 하는 거지.
할배쟁이야. 안 먹으면 말고.
너 걸어가게?
뭔데, 그거.
삼토바이.
타고 먼저 가봐.
아, 싫어. <laughs> 그렇지.
알겠어.
걸어갈만 하긴 하네.
아무도 안 만나면 걸어갈만 하지.
위험을 조심합시다, 여러분.
위험.
지금 위험 때문에 지금 며칠째 고생하고 있냐, 나.
아직도
회복템이 별로 없다. 총알도 별로 없고.
그냥, 그냥, 소화가 잘 안 돼.
그게 제일 아쉽고.
총 하나는 있는데. 너 몇 발인데?
나 오 탄, 오 탄 이백 발.
백오십.
맞네.
나 좀 줘.
아니야.
이백칠십 개
한 명 잡으면 뭐 되겠지. 스크스 있으니까. 존나 허허벌판이야. 이딴 맵을 왜 만들어가지고. 와리가리 와리가리.
뒤지라고 하면 뒤지.
근데 나름 퀄리티는 있어, 확실히. 네, 잘 만들긴 했어.
원래, 원래 사, 니네 상황을 별로 안 좋아했지 않냐?
나는 싫어하는데 쟤는 좋아하더라.
상관없어 난.
아, 상관없어.
요즘 상관없어졌어.
아, 난 이- 뛰기가 싫어. 아, 존나 뛰기 싫어. 차가 너무 없어.
지형이 지랄 같을 뿐이지 매번 나쁘지 않아.
아니, 나, 난 그게 싫던데. 여기 너무 뜬금없이 교통사고 많이 당해. 여기. 이 맵은.
차 있다.
여기 근데 배율이 없으면은
어디?
아니구나, 아니구나.
여기 타도 되지?
무조건 대도시 가야 돼, 여기.
털려 있는 거야? 털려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총알 있던데? 오탄?
돈이 없는 거구나.
돈이 없는 거야.
그냥 지나가면서 쓱 주워.
딱
어, 여기에 그거 있다. 개머리판.
달려야겠다, 이거. 저 집 쪽에 좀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회전 펀치.
뭐야, 이게 달어?
달아, 거기? 돌아간다.
달아달아. 짜던데?
거의 실피야?
백화도 옆이잖아, 여기.
저런 데 숨어있는 변태들이 있다고.
계속 뛰어야겠다, 길 보니까. 구상 하나만 나오면 딱 완벽한데.
어, 이랩 쪽에 있다, 이게.
어디?
내가 있는 집. 뭐야, 차 날라왔는데?
응?
뭐 날라왔는데?
못 썼어.
여기 뭐, 뭐, 빛이 하나 쏜 것 같은데, 뭐?
없었어. 여기 삼 렙 가방, 이 렙 조끼랑 삼 렙 가방 있다.
누가 쌌겠어. 아, 거기 그 반대편 뒤졌는데.
그러니까 반대편에 삼 렙 가방하고 이 렙 조끼 있어.
아씨,
여기 안 올라가죠?
언제까지 뛰어야 할까?
가깝다. 그래도 이번엔.
슈마세라 그거 아니야?
왼쪽, 오른쪽, 왼발, 오른발. 어, 씨발.
여기 푼다.
<laughs>
차 타고
니 멈추면 주먹 맞는다.
떨어지라.
어?
경기장에 들어야 돼. 어, 어, 바로 앞이다.
뭐 내 가는 길인데?
어.
두 개다.
그니까, 어떡해.
가, 뭘 어떻게. 버스다. 버스 탈래?
아니?
그래?
그냥 걷자. 어. 어그로 끌리느니.
음, 뭐 타는데, 버스? 어, 버스. 여기요, 버스. 음, 삑, 환승입니다. 가자. 먹었어?
뭘 먹어?
아, 쟤 보물로 하는 줄 알았, 내 보물로 하는 줄 알았어.
보급이 어디 있대?
멀어. 저기 언덕 위에 있어.
이건 뭐네?
못 먹어, 그럼.
저기 컨테이너 있는데.
아, 뭐네.
철조망.
어디냐, 슈마세라 거기?
모르, 아니, 그 오른쪽 위에. 어. 아니, 들어가야 돼, 어차피. 들어가서 싸운다, 보급도.
네, 열심히 싸우네, 슈마세. 바로 왼쪽이다.
애답인 것 같은데?
엠이사, 엠이사.
먹었나 보네.
사배율 보고.
저기 언덕 위에 있다. 이백사십오. 보이지?
엄청 머네. 어, 아니, 그냥, 어,
차 있고, 이백사십오 쪽에.
하긴. 코앞?
쟤들이 먹었나 본데.
코앞에서 쐈는데?
그래?
쩔거덕 소리까지 났단 말이야. 이 내 아파트 이 앞에 있는 이 디귿자 집에 있는 것 같은데. 이거는 멀, 이건 멀리서 쏜 거다.
뭐 쏜다.
쪽으로 누가 봐야 될 것 같아.
자기장이 어떻게 주나? 일단 봐야 될 것 같은데.
위치 나쁘지 않아서 그냥 구경만 해도 될 것 같아.
아니, 한 번 더 줄면 들어가야 될 것 같아.
음. 그건 어, 그건 어쩔 수 없지. 봐봐, 이거 가깝잖아.
그런, 아, 저 앞에 집에 있나 보다.
이거 건물 엔딩이 아니었으면 좋겠다, 개인적으로. 오케이. 바로 가야겠다.
아닌데? 완벽한, 거의. <laughs>
여기로 들어갈게. 자기장 타고.
응.
한 팀 정도 만날 것 같아. 이렇게, 이렇게 가면.
좀 멀리 있다.
근데 어디 숨어있을 것 같은데, 뭔가. 스물네 명이나 남았어.
정면. 정면 언덕.
뭔가 별로 안 떴어.
있었어, 방금. 이백구십오.
어, 저기 있다.
어.
써?
아니야, 아니야. 들어가야 돼. 어디 갔냐, 걔?
차 앞에 차. 앞에 이백팔십오 쪽 차. 언덕 위. 싸운다.
가자, 가자.
아니, 들어가, 들어가야 돼.
푸시.
지금 들어가자.
죽었냐, 저거?
모르겠어.
아, 예, 기절했네.
싸운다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기절했다, 기절했다. 어.
안 죽었어.
뺏어 먹어. 스틸에 스틸.
이쪽에 보급도 떨어졌다. 이거 어그로 존나 끌리겠다, 진짜.
저,
봤어, 못해. 할것 같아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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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보인다, 앞에 보인다, 앞에 싸운다.
아, 가, 가, 가.
안 쏘, 안 쏜다, 그냥.
어, 들어가고 쏴, 들어가고.
바, 바로 앞에.
위에 있는 애를 잡아. 위에, 위에, 어, 위에 있는 애를 잡아.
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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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, 나무 있다, 바로. 이백사십, 이백, 옆에 있다. 나무 안에 있다. 걔 쏘겠다.
그러니까 우리 앞에 있는 애를 잡아야 돼. 어.
걔 보고 있어야 되나?
그러니까 보, 나무 쪽 봐, 딩기.
어, 이거 보고 있어. 써, 써, 보이면 쏴?
저기 있다.
쏘자, 차오.
바위, 바위, 바위.
여기 앞에 있다.
어.
사망. 나무 쪽 쏴.
나무 쏘고 있는데 지금 나 못, 못 맞췄어, 한 대도.
사망, 사망, 사망.
기절, 킬.
나무 쪽, 아, 나 아직 못 죽였어, 나.
한 명 더 어딨어?
이게 안 보이네?
죽였어.
나무 쪽에 한 명, 한, 한, 나무 쪽에 나 아직 못 죽였다, 걔.
죽였어, 죽였어.
아, 나무, 나무 쪽 죽었다고?
어, 죽었어.
차 어디다 쏘는겨?
그래?
나무.
나무, 어디 나무?
여기 이백사십오에. 잡았다.
어, 개 닦았다. 와, 씨발, 그냥 발라 먹었는데? 슥슥삭삭. 잘했어, 잘했어.
나 막 아무것도 없네.
딸피였나봐, 닌기. 어. 한,
야, 저기, 더블유 쪽에 보급 있거든?
응, 응.
거기서 싸운다.
어, 그, 이백팔십오 쪽 언덕 위에도 한 명 있는 것 같은데?
니기 여기 먹어라. 탄 같은 거.
야, 킬 뺏어 먹어.
그, 나이스. 어, 나 어쩌다 하나 맞췄는데?
인기가 잡았어.
미안하다. 내가 어쩌, 어쩌다 하나 잡아가지고.
아니야. 어, 다른 애가 기절시켜가지고, 어.
아니야, 저거 다른 애가 기절시킨 거야.
아, 그래?
뭘 미안할 거 전혀 없어.
아, 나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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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트 있는데 왜 안 먹었냐?
그런 거는 뺏어 먹는 사람이 임자예요.
길리 슈트네.
야, 들어가야 되거든?
한 먹어야 한다고?
먹어. 뭐 남는 거 다 먹어, 그냥.
꽉,
먹어, 먹어, 먹어.
먹을 거 많은데, 뭐.
공을 꽉 찼대.
여기 있는 애 시체 한번 보고, 정면으로 가.
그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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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공간이 꽉 찼대.
위에, 위에.
아, 여기도 한
상자 위에
이게,
명 더 있,
있어.
이게, 그만 먹고 와, 이제.
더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.
어, 나, 아, 들어가라고 알았어. 백팔십팔 밖에 없는데. 괜찮아.
에, 삼렙뚝 새거.
오케이.
수류탄 챙길 수 있으면 챙기고.
엠포 바꿔.
일단 다섯 개 있어.
차후 총 카구팔이지. 야, 이거 에스알 소음기 먹어라.
어, 아이고.
내가 보정기 낄게. 여기 뒤에 떨궜어. 야, 빨빨빨빨빨빨빨. 여기, 여기. 회복템만 챙겨야겠다. 어쩔 수 없어.
도핑하고 들고 와, 풀도핑하고.
내 뒤에 에스알 소음기 있어. 내 옆.
아, 도- 도핑하고 들어가라고?
아, 거기, 거기 있다고?
어,
알았어.
오십 초 남았으니까 가자. 오, 야, 그로자인데?
이게 애들, 애, 애들이 그 남은 거 있어, 이게? 시체?
나 모르겠다. 진짜 안 봐, 그냥.
없네. 애들이 남은 거 없네.
대피고.
가자, 가자.
에미사 소리 난다, 거기서. 왼쪽에서 에미사 소리 난다.
달려. 정면으로 꽂아, 그냥.
뒤쪽에서 올 것 같은데? 뒤쪽에서 에미사 소리 났는데?
괜찮아.
뒤쪽에서 온다고? 뒤에도 없는데?
괜찮아, 괜찮아.
왼쪽인데, 왼쪽.
수구리가 뛰냐, 아니면 그렇게
그냥 뛰어, 그냥 뛰어. 둘이면은 느려. 일 초 남았는데.
차소리 들려, 차소리 들려, 차소리 들려.
바로 앞이다. 언덕 위다, 언덕 위.
갈아 먹어, 이거.
바로 위다, 진짜 바로 위다.
연사를 받고. 나 지금 가 뛰어가고 있어.
오른쪽에 멈췄어.
와, 존나 싸.
어, 들었어.
보이냐?
안 보여. 보이진 않아.
어,
누가 에미사
에미사.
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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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, 온다.
보여?
봐, 순간 보였어.
어, 보여, 보여.
들어가야 돼, 일단.
저, 어, 그쪽으로 들어가자, 그럼.
어, 언덕에, 언덕 주면 그, 총, 총, 총 쏘고 있어.
저기 있다.
존나 쏘고 있어.
배가 에미사 소음기인가? 정면에 있어. 들어가야 돼, 우리도.
들어가자.
근데 자리가 아깝긴 하네.
잡아야 돼, 이거 다. 밑에 애들.
어, 저기 있다. 십 방향 언덕 밑에.
한 명 더 있어.
어느, 어느 밑에 있다. 아, 어느, 아, 했는데.
지금, 아, 뭐야.
에스케이에스 진짜 세긴 세다. 에스케이에스.
어디야?
내, 내, 내 쪽으로 와, 내 쪽으로 와, 내 쪽으로 와.
바로 밑에.
내 쪽으로 와. 내가 살려줄게.
못 잡아?
아, 이게 다른 애가 쏘니까.
연막, 연막.
쫄았는데.
연막, 연막.
아, 뭐야, 나 저 터졌어. 아,
<laughs> 뒤에, 뒤에 있는 것 같은데?
연막, 연막. 쳐야 돼, 연막.
씨발.
막 쳐, 막 쳐. 존나 쳐, 존나.
아, 뭐야.
죽었어. 아니, 이거 바로 밑에 있었다니까? 이거, 우리가.
그니까, 아, 연막 빨리 쳐. 연막 <laughs> 빨리 쳐야지. 아쉬워.
아,
아, 근데 연막 나 그거밖에 없었어.
까비. 아, 진짜 대가리 한, 한 방에 터졌네, 그냥.
아, 나 봤는데.
아, 스나 새끼만 아니었어도. 근데 두들겨 패는.
아, 씨.
아, 아쉽다.
<clears throat>